그럼 오늘 형님이랑 우리 가족분들과 이제 같이 즐겨야 될 게 뭐냐면은 형님의 랩도 나왔으니까 랩도 한번 들어보고, 제가 어떻게 보면 뮤직 이쪽에서 일가견이 있거든요.
랩 하셨다 그래가지고.
제가 하는 랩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컹스틴 미르 컹스틴, 미르스틴, 엘라스틴, 초코틴 장난으로 하는 랩이고 듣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에미넴 좋아하고 디아코씨, 도끼씨, 스윙스씨, 스윙스, 돈까 스윙스 뮤직비디오도 찍으셨더만요. 보니까 되게 저예산인 것 같던데. <laughs> 맞죠? 맞죠? 배경이 한 두 군데서만 찍으셨더라고요. 너무 싼마이로 했네. 그래가지고 채널이 보니까 공부의신 강성태 그 채널 성향을 보니까 와, 제 채널이랑 완전 극과 극이네요. 남극과 북극이 믿겼고 관련 채널 일 등의 보겸티비.
오, 그러니까 이게 항상 또 있더라고. 왜 이런 거예요?
이게, 이게 지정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 알고리즘상 올라가는 건데 제 채널 들어오시는 분들이 여기를 많이 들어오니까 이게 뜨는 거예요.
네.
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보시는 것 같네요.
공부 얘기 듣고 바로 보겸티비로 갈아타서 공부는 안 하고.
아, 뭐 공부 접은 걸 수도 있지만은 <laughs> 성태 형님 거 보다가 아씨 노잼 그러다가 보겸티비 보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. 팩폭랩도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. 대체 어떤 게 팩폭랩인지 엑스아이에스의 지혜씨랑 이제 부르신 기사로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떠있답니다.
네.
에미넴 뺨칠 정도의 랩 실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태극기.
아, 우리 목소리 나가요?
네, 아니, 목소리는 네, 목소리 나갑니다.
지금의 네가 누구든 간에 다 똑같아. 네가 벌써 판단하는 게 nonsense.
이제 일하는데.
힘들지 않다는 말은 거짓말. 노력은 항상 널 괴롭히고 힘드니까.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는 삶이 습관이 된다면 네 스스로의 가치 높아져가. 고통의 연속인가 싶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확실한 건 없다지만 확신은 가질 수 있는 너에게 주어진 기회일지 몰라. 미뤘던 일들이 네 어깨를 누르고 닥칠 불안함이 널 억지로 의자에 주저앉혀 yeah. 간밤의 꿈에 날아간 기억을 살려내려니 하늘은 까맣게 때가 껴있어 yeah. 남보다 좀 느리면 어때? 해보지 않고 뭘 그리도 겁내. 네가 걸어온 길은 꽤 단단해. 내가 언제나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네 등을 받친 채.
가빠진 숨을 붙잡고 넘은 언덕을 바라봤을 때 그때를 상상해 희망의 조각들을 모아서 나가겠어.
가늠할 수 없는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데도 걱정 마, 내가 방패로 있을 테니 유지하길 궤도. 가늠할 수 없는 많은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데도 걱정 마, 내가 방패로 있을 테니 유지하길 궤도. 좁다란 방 안에 너와의 싸움 늘 느끼는 정신과 시간의 방. 마음은 늘 안타깝네. 네가 쌓은 꿈의 정상이 가까우네. 어둠 속에서 빛은 밝게 빛나는 법. 때가 아닐 뿐 너 가장 밝게 빛나는 별. 다사다난했던 드라마의 해피엔딩을 장식할 주인공은 너. 생각이 많아질 때 오히려 널 채근하고 또 다그치네. 널 너무 탓하지 마. 잘못된 게 아니니까 뻔해. 너만 다칠게. 시험처럼 정답을 고민하지 마. 넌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많으니까 더 할 힘이 남아있다면 해. 내가 언제나 뒤에서 있을게. 네 등을 받친 채.
가빠진 숨을 붙잡고 넘은 언덕을 바라봤을 때 그때를 상상해 희망의 조각들을 모아서 나가겠소. 가빠진 숨을 붙잡고 넘어온 언덕을 바라봤을 때 그때를 상상해 희망의 조각들을 모아서 나가겠소.
누가 방해한대도 걱정 마, 내가 있을 테니 유지하길 궤도. 가늠할 수 없는 많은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대도 걱정 마, 내가 방패로 있을 테니 유지하길 궤도. 가늠할 수 없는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대도.
가빠진 숨을 붙잡고.
네. 와.
냉정하게 평가 한번.
방송을 하면서 되게 많은 노래를 듣고 제가 많은 랩에도 관심 있고 한데 기사로 에미넴 뺨 칠정 들어가겠는데 에미넴한테 뺨 맞을 수도 있습니다.
네.
잘하셨어요, 저로.
아, 감사합니다.
존나 어이없네. 팩폭 랩이긴 한데 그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은?
아니, 들었잖아요.
야, 아 솔직히 딴 생각 좀 해가지고 아, 귀에 안 꼽혀 안 꼽혀 그래가지고 이거 그럼 작사는 누가 해주신 거세요? 형이 하셨어요. 어쩐지 한 귀로 들어와서 한 귀로 나가더라고. 휘! 뭐 이런 식으로. 아니, 아니 약간 아니 이거 약간 좀 돌려간 거고. 잘하셨어요 진짜로. 예. 귀에 잘 꽂혀요 진짜 확실한 건. 안 꼽혀.
뭐야, 한 귀로 나간다면서. 왜 안
수습하는 거잖아요 저도. 이게 최선이에요. 더 이상 안 되겠어요. 나 더 이상 거짓말 못해. 아, 형. 성태 형님은 그냥 본업에 좀 더 충실하시는 게 이런 건 다시 한 안 내시는 게 이미지 좋지 않을까.
네.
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냥 본업에 좀 충실하시는 게 어때요 형? 그 동생으로 말하는 거예요.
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도 이거 맞죠? 이건가? 거지 같다고요? 좋아해요.
관심을 드리겠습니다.
핑크. 아주 신나죠. 저 엘지비티 라인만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아니었어요. 보자. 쫄지 마세요. 쫄지 귀엽지 않나요? 아, 사랑합니다.